예, 여기는 제가 이제 한 30년 동안 만들어 놓은 작품들입니다. 그래서 그 하회마을에는 세계유산이기 때문에 그 국빈들이 많이 방문합니다. 특히 이제 국빈 중에서 대표적이라면은 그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이 방문하셨고, 또 조지 부시, 아버지 부시, 아들 부시, 또 우리나라의 국빈들, 대통령들이 많이 다녀가는 곳입니다. 그래서 오실 때마다 가장 한국적인 우리 모습을 닮은 장승, 그래서 그것도 이제 하회탈, 하회마을이 이제 국보로 지정된 하회탈을 그 장승으로 접목시켜서 하회탈 장승 중에서 그 양반과 군의 모습을 닮은 그 장승들을 제가 선물합니다. 그래서 다녀가신 국빈들이 그 선물을 받아서 자기 개인 기념관에다가 이제 보관하고 전시한다고 해서 저는 또 만드는 사람으로서도 아주 자부심을 갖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죠. 그래서 많은 그 작품이지만 가장 한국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제가 가장 마음의 뿌듯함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하회마을의 목석원은 하회마을 초입에 있습니다. 마을의 입구죠. 여기서부터 하회마을이 시작되는 곳인데, 예, 하회마을은 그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전통이 살아 숨쉬는 그 우리의 전통 마을입니다. 또 그러면서 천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마을인데, 예, 그래서 이 마을 초입에 이제 장승을 세워서 마을을 지켜주고, 이 마을은 탈놀이가 유명해서 하회마을을 지켰듯이 이 장승과 솟대 이런 것도 마을 입구에 세워서 마을에 오는 사람들이 모두 편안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 목석원입니다. 예, 저는 한 20살 때부터 이게 목조각 뿌리 공예를 했어요. 뿌리를 공예를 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 마을 입구에다가 이게 목석원에 그 장승을 세웠습니다. 이 장승은 마을 입구에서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입니다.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이면서 때때로는 개인들의 소원도 빌고 또 마을의 안녕과 평안을 위해서 이 마을을 지켜주는 하나의 우리의 신목이죠. 그래서 가장 장승의 표정도 다양하지만은 여기는 가장 경상도 지방의 장승의 모습이 있어서 우리 하회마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